요즘 사회를 보게 되면 결혼을 주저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사회 전반에 깔려있는 혐오주의가 있는 것 같은데, 속된 말로 한남 한녀라는 표현들을 쓰면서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혐오하는 말들을 쉽사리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들로 인해서 한국 사람하고는 결혼하기 힘들다, 결혼해서 좋을 게 없다라는 인식을 갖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요. 요즘 청년들을 보면 개인의 삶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비혼을 생각한다는 이야기들도 있고, 경제적인 이유로 결혼을 포기한다는 얘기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런 걸 보게 되면 확실히 전부 다 비혼주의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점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다 보니까 사회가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비혼과 결혼 중에 그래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결혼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이야기는 사람은 사랑받으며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 노래는 교회 안 다녀도 다 알고 있죠. 그리고 이 노래 중에서도 이 가사 정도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 이유는 굉장히 공감하기 쉬운 가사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사랑을 할 때 결혼 전과 결혼 후의 사랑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10대에서 30대까지 결혼하기 전의 사랑은 약간 불꽃 같은 사랑이죠. 어느 때보다 뜨겁고 화려하게 빛나지만 금방 꺼지기도 하죠. 반대로 결혼 후의 사랑은 저는 촛불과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정말 작고 어떻게 보면 <laughs> 좀 미비한 그런 불빛이지만 포근한 온기를 가져다주고 그 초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유지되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대체 설레었던 적이 언제지? 그런 그리움이 있기도 하지만 이렇게 다소 시큰둥하고 우정 같은 사랑을 나누는 존재가 어떻게 보면 가장 귀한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오래 유지되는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니까요. 반대로 결혼을 했는데 불행한 사람들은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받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불행한 거죠. 결혼은 항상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행복한 것 같아요. 우리가 혼인 서약을 할 때 이야기하듯이 좋은 일이 있든 힘든 일이 있든 서로 보듬고 사랑해주기 위해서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곁에는 항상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둘이 되면 뭐든지 두 배 그리고 절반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어린 시절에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맞벌이 집안의 외동으로 자라서 학교에서 이제 하교를 하고 집에 왔을 때 반겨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 어둡고 컴컴한 집안의 분위기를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혼자서 <laughs> 1인 2역, 3역을 해가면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나, 아니면 혼자서 이제 우연히 신기하고 재밌는 걸 보게 됐을 때 누군가하고 이걸 같이 하면서 놀았으면 참 재밌었을 텐데, 누군가하고 이걸 같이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한테 제가 동시에 타박과 잔소리를 제가 듣고 있을 때, 근데 이게 정말 억울한 얘기인 거죠. 이럴 때 자식의 입장에서 같이 나를 대변해줄 형제가 없다는 게 정말 아쉬웠던 기억이 나거든요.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이게 결혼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외로움이라는 측면에서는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정말 놀랍도록 기쁘고 막 자랑하고 싶은 일도 있고요. 도저히 이거는 내가 혼자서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고통스럽고 힘든 날도 있잖아요. 이럴 때 아무도 없는 집에 혼자 있게 되면 기쁨을 나누고 싶은데 아무도 없어서 또 쓸쓸하기도 하고 고통을 내가 좀 덜고 싶은데 아무도 없어서 더 고통스럽기도 한 거죠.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평생을 함께하는 배우자가 내 곁에 있다고 한다면 기쁨은 배가 될 수 있고 고통은 절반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에게 사실 가장 큰 고통을 주기도 하는 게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서도 사람한테 사람이 필요한 이유가 저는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그래서 사람 곁에는 적어도 한 사람이 항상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세 번째 이야기는 인연은 눈에 띄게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말 많은 이성을 만나게 되지만 나의 부족한 점들까지 다 알고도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또는 내가 모든 걸 헌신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런 소중한 인연을 만나는 기회는 일생에서 결코 많지 않습니다. 연애는 누구나 대상이 될 수 있지만 결혼은 짝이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말 소중한 인연은 따로 있고 그런 인연들은 정말 귀한 인연이기 때문에 인생에서 그런 인연들을 우리가 흘려보내게 되면 이런 사람을 다시 찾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결혼할 수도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때를 놓쳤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은 바로 이런 경우들을 이야기하는 걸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만날 수 있는 사람의 폭이 확연하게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혼은 이 사람이다 싶은 이성이 있을 때 놓치지 않고 하는 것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혼자 시들어가는 인생은 너무 서글프다는 거예요. 제가 이혼숙려 캠프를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데 공감이 갈 때가 많아서 재밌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진태현 씨가 했던 말이 굉장히 감동스러워서 제가 같이 눈물이 났던 적이 있는데, 어떤 얘기냐면 자기는 아내를 꽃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내가 시들어가는 게 싫다, 아내가 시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였어요. 그 얘기에 너무 진심이 느껴지고 서글프기도 해가지고 저도 너무 슬프더라고요. 우리가 한참 젊고 이쁜 20대 시절까지는 아무 생각 없는데 이 30대 후반부터 노화가 오는 걸 우리가 느끼게 되면 인생이 또 마음이 아픈 게, 아, 이제 내가 좀 시들어간다, 늙어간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다는 거죠. 언제까지고 청춘이고 싶죠. 마음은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늙어갈 수밖에 없고 언젠가는 죽는 날도 오겠죠. 그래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혼자인 인생은 너무 서글플 것 같아요. 우리가 생기를 잃어가면서 더 쉽게 아프고 연약해져 가는데 이럴 때 곁에서 보듬어 줄 사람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돈이 많고 자식들이 있다고 해도 사랑하는 배우자의 그 자리는 대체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가난할수록 배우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막말로 내가 자산이 많으면 사랑을 살 수는 없지만 사람을 살 수는 있죠. 노년에 혼자라고 해도 고급 실버타운에 입주해서 럭셔리한 케어를 받으면서 다른 노인들과 어울리면서 살 수도 있겠죠. 반대로 경제력이 뒷받침이 안 되는 사람일수록 혼자 산다는 건 정말 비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진 게 많지 않은 사람일수록 그렇게 부족한 나를 좋아해주는 배우자가 더 필요하고 소중한 거죠. 돈이 없으니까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다고 이야기하고 결혼을 포기한다고 얘기하는데, 내가 돈이 좀 없다는 걸 알아도 그런 나하고 같이 함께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돈은 같이 벌면 되는 거죠. 돈은 채울 수 있어도 사람은 채우기 힘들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얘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